비이솔리 비이솔리 코인판의 4대장 추쌤이 가리키는 순환매의 나침반 비이솔리 비이솔리 너네만 돈 벌지말고 잡알트도 데려가라 내놓은 자식도 자식이다 쓰레기 같은데 사실 진짜 쓰레기다 비트코인 비트는 나의 도화지 내가 쓰는 그림판 싸이클 자산의 대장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내가 바로 코인의 단군왕검 이더리움 이더리움 이 더러운 무빙 5월 박스권으로 멘탈까지 탈탈탈 털더니 상폐된다고 다들 손가락질하더니 보란듯이 한방에 15% 쏘고 알트들의 대장이란 명성 증명했네 솔라나는 쏠라나 안 쏠라나 아재개그의 정점 사실 아무도 기대 안한 밈코인의 어머니 알고보면 트럼프도 솔라나에서 발행 5년 전만 해도 솔라나가 2천원이었대 리플은 말해뭐해 한국인의 최애템 리또속이다 매번 말도 많지만 이상하게 비트따라 안 가는 관종이지만 그래봐야 맨날 업비트 거래대금
비이솔리 비이솔리 코인판의 4대장 추쌤이 가리키는 순환매의 나침반 비이솔리 비이솔리 너네만 돈 벌지말고
잡알트도 데려가라 내놓은 자식도 자식이다 쓰레기 같은데 사실 진짜 쓰레기다 그래도 이번에 제대로 활용 재활용은 해야하지 않겠냐 너네 명분 먹고 자라나는 코인판의 잡종들 잡알트 대장이면 대장들답게 아랫놈들도 좀 챙겨라 Please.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차피 제가 먹어봐야 고래님들 드시는 거 이빨 찌꺼기도 안 되나이다 그 파도에 살짝 올라타서 고래 위에 올라타면 제가 날개 달은 나이지만 그냥 살짝만 날아보겠나이다 제 알트도 데려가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.